항공업계의 전설적인 공학괴물.
어이, 그건 뭐길래 그리 지랄맞게 디자인함? P 삼십팔임?
응응.
<laughs> 존나 볼만하게 생겼네. 근데 너는 비행기 개발자라는 놈이 날개 그리면서 공기역학 계산도 안 하고 그리냐? 하고 있는데 어디? 머릿속에.
이렇게 만들어진 P 삼십팔은 일본군의 증오를 한몸에 받았고 미국 최고의 에이스를 배출하기도 했으며 부겐빌 인근에서 야마모토 이소로쿠를 저승으로 보내버리기도 했음.
선배님, 이번에 새로 뽑은 유투 디자인입니다. 목표가 성층권 돌파라고 하지 않았냐? 했습니다. 익면적 늘려 팔 퍼센트 정도. 네? 안 그러면 못 올라가게 생겨먹었네. 못 믿겠으면 검산해보고. 씨알 진짜네. 선배님, 이번에 새 정찰기 도안입니다. 어, 가변익 배관이냐? 엥. 좀 줄이지. 한 이십 퍼센트는 낭비하게 생겼는데 한번 검산해봐. 와, 씨알 진짜네. 십팔 퍼센트 낭비네.
그러니까 차세대 전투기 디자인은 이걸로 된 것 같고.
되긴 뭐가 돼. 후퇴익 각도 좀 더 주지. 한 오 도는 더 줘야 최적화될 각인데.
아니 씨발 저 스웨덴 새끼는 공기가 눈으로 보임? 켈리 본인은 이 말을 가장 큰 칭찬으로 받아들임.
여기 에스알 칠십일 새 도안입니다. 수직 꼬리 날개 이래서는 안 되겠는데 천육백 도 가까이 올라가겠다야. 와, 씨발 진짜 딱 천오백팔십 도 올라가네. 어케 알았노? <laughs> 거 봐봐.
켈리 존스는 미국 록히드사의 공학자로 약 오십 년간 개발진에서 근무하면서 다양한 비행기의 개발에 관여함. 특히 위의 사례들처럼 눈으로 대충 보고 어느 부위의 문제를 고치거나 개선해야 비행성이 나아지는지 알아채는 감각이 대단해서 천재라고 불림. 게다가 저 사례들은 모두 주변의 사람들이 증언한 거라 신뢰성도 높은 사례들임. 게다가 성격도 깐깐하고 신념이 있어서 자기가 개발 중에 확신이 안 생기는 기체들은 절대 개발하지 않았고 심지어 고객이 비싼 개발비를 주면서 의뢰를 해도 승낙하지를 않음. 이 사람이 반대하고도 실패하지 않은 유일한 기체가 에프 백십칠임.
야이씨, 어느 돌대가리 새끼 머가리에서 나온 생각인지 이딴 똥덩어리 새끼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근데 이건 켈리가 실수한 게 아니라 실제로 에프 백십칠은 공기역학적으로 완전히 개판인 비행기가 맞음. 공기가 눈으로 보인다는 켈리답게 공기역학적 능력은 깡그리 무시하고 스텔스 기능 하나에 몰빵한 에프 백십칠은 실패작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 실제로 에프 백십칠은 스텔스성에 미쳐버리는 바람에 급격한 회피기동은 커녕이고 조금만 과격하게 몰아도 바로 땅으로 팍 내리꽂는 극악한 비행 능력을 보임. 심지어 개발 과정에서 스텔스 담당자와 공기역학 담당자가 단어 그대로 한판 붙으려다가 주변에서 말려서 그만둔 적이 있을 정도임. 이런 에프 백십칠이 비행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 무지막지하게 발전한 컴퓨터가 비행을 보정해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고, 만약에 컴퓨터가 그만큼 발전하지 못했다면 켈리의 말대로 이건 처참히 실패했을 거임. 다만 요즘은 그때보다 더 컴퓨터가 발달해서 유선형으로도 충분히 스텔스성을 보장할 수 있게 되면서 이 정도로 공기역학을 희생하는 경우는 없음.